안녕하세요. 저는 김다혜 남편이 될 김욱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욱재의 아내가 될 김다혜입니다. 이천십사 년도 이월 초겨울이었어요. 부산대학교 국제관 삼백일 호에서 새내기 오티가 있었어요.
제가 신입생 행사에서 사회를 보게 됐었는데 다혜가 너무 예뻤기 때문에 친해지고 싶어서 기회만 엿보다가
피피티로 오빠가 퀴즈를 만들어 왔는데 뭐 몇 분단 몇째 줄 몇 번째 자리에 앉은 사람 일어나 주세요 했는데 그게 저였고요.
인터뷰를 했는데 저도 모르게 와, 예쁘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약간 서로 그 자리에서 느낌이 통했던 것 같아요. 저도 그 행사가 끝나고 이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친구한테 사회 보신 오빠 멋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게 저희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말이 많다? <laughs> 말이 많은데 재치 있게 조리 있게 잘한다. 근데 오빠는 그때 갓 전역해서 약간 까까머리 이런 스타일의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 멋있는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기 같았습니다. 교정도 마치기 전이라서 덧니도 있어서 지금보다 훨씬 어려 보이는 인상이었고 되게 예뻤습니다.
자취방을 구하러 친구랑 같이 이제 학교에 왔었는데 카톡이 오더라고요. 안 돌아갔으면 같이 학교 근처에서 밥 한 끼 하자 해가지고 친구 바로 버리고 오빠 만나러 갔죠. 이제 오빠를 기다리고 있는데 심장이 미친 듯이 뛰는 거예요. 콩당콩당 심장 소리가 제 귀에 들릴 정도로.
처음에는 다혜가 예뻐서 관심을 가졌었는데요. 근데 그냥 자꾸 생각나고 단체 사진들 안에도 다혜가 어디 있는지도 찾게 되고 지금 뭐 하는지도 궁금하고 지켜주고 싶다는 마음이 들어서 고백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고백은 오빠가 했는데요. 거의 뭐 강요에 의한 고백. <laughs>
다혜랑 다른 친구까지도 같이 있던 자리에서
오빠가 잠깐 화장실 간다고 자리를 비운 사이에 저는 얘기를 했죠. 그 선배들이 오빠랑 친하니까.
왜 저 오빠는 나한테 고백을 안 하는지 모르겠다 고민 상담을 했던 것을 제가 살짝 귀뜸으로 듣게 됐거든요.
그 얘기를 듣고 얼마 안 있어서 이제 저한테 고백을 했죠, 오빠가.
다혜가 자취했던 빌라 일 층의 전기계량기 앞에서 제가 다혜한테 다른 사람들한테 너를 내 여자친구라고 소개해도 되겠느냐 라고 물어봤고,
그래서 뭐야 이거 고백이야? 하다가 알겠어요 해서 <laughs> 서로 오케이 하고 사귀게 됐죠.
처음에는 그런 얘기를 많이 안 들었는데 제가 인상이 좀 부드러워지면서 여자친구하고 사진을 찍으면 남매 같다는 얘기도 듣거든요. 물론 본인은 동의하지 않겠지만 뭐 제가 봤을 때는 거의 뭐 똑같이 생기지 않았나.
<laughs> 진짜 어이가 없다, 그죠? <laughs> 그런 얘기를 친구들한테 종종 들었어요. 그래서 가끔 커플 사진 프사로 해놓으면 친구들이 닮았다 이런 얘기 하긴 했었어요. 근데 좀 동의하기 힘드네요, 그 말은. <laughs>
제가 그 큰 시험을 앞두고 있었을 때 제가 공부하는 곳까지 오는데 한 시간, 가는데 한 시간인데 지하철을 타고 와서 저랑 같이 한 세네 시간 정도 보고 다시 또 한 시간 걸려서 집에 가는 생활을 한 육 개월 정도 했을 때, 아, 내가 진짜 이 친구한테는 참 잘해야겠구나, 이 친구가 나를 위해서 정말 크게 희생하는구나 라고 느꼈고 힘든 시기에 큰 위안이 됐습니다.
제가 민원이 좀 많은 부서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좀 힘든 민원 전화를 받았었어요. 그때 오빠한테 바로 <laughs> 너무 속상해서 전화로 막 털어놓고 알겠어 이러고 그냥 밥 먹으러 갔거든요. 그리고 이제 복귀를 해서 부재중이 뭐 세 통인가 있길래 전화를 받았는데 오빠가 출장 나가는 길에 그게 너무 신경이 쓰여서 제 사무실에 와 있다는 거예요. 저 멀리서 이렇게 팔을 벌리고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토닥토닥 안아주고, 제가 설빙 딸기 빙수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laughs> 딸기 빙수 포장해서 트렁크에서 딱 먹으려고 세팅해놓고 저를 기다리고 있던 거예요. 그래서 바로 스트레스 확 내려갔죠.
다혜랑 놀러 가서 진정팩을 사서 둘이 같이 숙소에서 팩을 붙이고 누워 있는데 혼자서 있는 것보다 다혜랑 있을 때 더 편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대로면 헤어지지 말고 같은 집으로 돌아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 결혼해야겠다 하는 결심도 가지게 됐고요.
그냥 서서히 결혼해야겠다는 마음이 든 것 같고, 또 오래 만나다 보니까 신뢰가 또 많이 쌓이고 자연스러워진 것 같아요. 집에 가면 엄마 아빠가 있듯이 내 옆에는 오빠가 있는 게 당연해진, 그냥 그렇게.
다혜 닮은 딸을 먼저 낳고 싶고요. 다혜만 괜찮다면 딸이 외롭지 않게 남동생도 한 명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둘은 낳고 싶어요. 근데 딸은 저 닮았으면 좋겠고요. <laughs> 아들은 오빠 닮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딸 하나 아들 하나.
지금처럼 서로가 재밌고 권태롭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그냥 연애하듯이 결혼 생활하고 싶어요. 일하고 이제 지친 상태로 퇴근했을 때 맥주 한잔 하면서 오늘 이랬다 이랬다 털어놓으면서 위로할 수 있는 사이가 되고 싶어요.
다혜야, 연애 초기에 네가 오빠랑 결혼하고 싶은데 우리는 너무 빨리 만난 것 같다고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나. 예쁘게 십 년 동안 만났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드디어 결혼을 한다. 내 이십 대를 함께 해줘서 고마웠고 앞으로 삼십 대, 사십 대 생이 다하는 날까지 치열하게 열심히 살자. 내가 항상 너를 지켜줄게.
제 오빠, 우리가 십 년 넘는 시간 동안 만났는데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됐어. 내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순간들에는 항상 오빠가 옆에 있었던 것 같아. 그 시기마다 나한테 큰 힘이 돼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나도 이제 평생 오빠 옆에 있으면서 오빠 옆에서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게. 우리 결혼식 예쁘게 마무리 잘 하고 지금보다 더 행복하게 사랑하면서 잘 살아보자.
사랑해!
사랑해 오빠.
장인어른 장모님, 사위 욱재입니다. 다혜 사랑으로 키워주신 만큼 저도 다혜 아끼면서 예쁘게 살겠습니다. 다혜가 결혼 준비하면서 다이어트를 너무 많이 했는데 제가 다시 먹여서 동글동글 귀엽게 만들겠습니다. 결혼 허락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 며느리 다혜입니다. 욱재 오빠 든든하고 멋있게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저도 오빠 퇴근하면 힘이 날 수 있게끔 맛있는 저녁 차려서 욱재 열심히 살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쁜 부부로... 아, 죄송합니다. 아, 아.
아, 어떡해. 아, 내가 또 뺏으려고 했어.
아니, 그러니까.
어떡해. 죄송해요.
둘, 셋.
하이, 아, 아니.
화잇! <laughs>
같이 해도